안녕하세요, 여러분. 말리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운동 좀 하고 점심 맛있게 챙겨 먹고 수영하고 시장 좀 보고 영상 한번 켜봤어요. 말레이시아에서 말리TV 같이 롱런하면서 살아남는 법에 대해서 짧게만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외국이다 보니까 여러분 사건 사고가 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친구 100명보다 적 한 명이 무섭습니다. 이 동네는. 아셨죠? 그러니까는 뭐 한국같이 뭐 경찰 부르고 뭐 그런 거 좋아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제 한국 사람들끼리 뭐 경찰들 불러가지고 뭐 하잖아요. 그럼 경찰들이 한심하게 봐요. 네? 그러니까는 뭐 지면서 이기는 게임 하시면 됩니다. 지면서 이기는 게임. 뭐 그까짓 거 이겨봐야 뭐합니까? 안 그렇습니까? 두 번째, 최고의 복수는 내가 성공하는 겁니다. 여러분. 내가 잘 나가면 돼. 내가 돈 많이 벌고 내가 잘 되면 돼요. 예, 고가에서 인심 나고. 그래서 베풀고 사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그러니까 그렇게 악다구니 수가 안 돼요. 될 것도 안 돼. 참 저도 어렸을 때는 좀 악다구니 좀 쓰고 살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나이 이제 40, 50 넘어 먹어보니까 여러분, 옛날에 이제 친했던 형님이 해주셨던 말, 지면서 이기는 게임이라 아우야, 이 말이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갖고 뭐 솔직히 나이 먹고 여러분 완타치 쪽에 뭐합니까? 내가 다쳐도 하수고요. 상대방 다치게 하는 것도 하수예요. 다 내 탓이다 하고 매일 열심히 해나가면 됩니다. 여러분. 별거 없습니다. 그리고 알뜰하게 살고, 예? 부동산 좀 사시고, 응? 한국이든 여기든, 예? 집값이 세이브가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렇게 살면 돼요. 문열이 얼마나 예쁩니까? 어떨 땐 여러분 사람보다 개가 나아. 우리 문열이는 저를 배신을 안 하잖아요. <laughs> 노력은 배신하지 않고 개도 배신하지 않습니다. 뭐 그렇다고 제가 배신을 많이 당한 사람은 아닙니다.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사람은 배신하는 존재. 예? 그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? 뭐 성경 말씀까지 또 할렐루야. <laughs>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또 저희한테 또 소주가 있잖아요. 그 아프고 시린 뜨거운 가슴을 소주로 씻어내면 됩니다. 그럼 다음날 잠잘 때 그냥 기절해요. 다음날 숙취 때문에 여러분 그런 생각도 안 나. 그러다가 이제 운동하고 나면은 다 풀립니다. 또 내일은 또 내일 해가 뜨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여러분. 빠빠이, 문열아. 빠빠이. 우리 문열이 잘생겼죠? 아우, 완전 미남이야, 미남. 아빠 닮아서 잘생겼어.